이번 영상에서는 중립 외교가 불러온 파국에 대한 예를 역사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영화 삼백을 보신 분이 많을 겁니다. 그리스 연합군이 페르시아를 꺾고 안정을 찾자 패권국 스파르타와 신흥 패권국 아테네가 편을 나눠서 전쟁을 하는 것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입니다. 이 중에 중립국에 대한 현실주의 국제정치의 예로 자주 등장하는 것이 멜로스 대화입니다. 아테네가 말합니다. 우리 편을 들어라. 멜로스가 말하죠. 난 중립할래. 그런데 문제는 멜로스는 혈연적으로 스파르타와 더 가깝고 둘의 관계가 아테네보다 친하다는 데 있었죠. 언제 뒤통수를 칠지 모르는 위험지역이 이곳 멜로스였죠. 계속된 아테네의 동맹 요구에도 멜로스는 하늘의 뜻이 멜로스에 있다는 둥, 자기를 건드리면 스파르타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는 둥 근거 없는 자신감을 말하죠. 멜로스는 섬나라이고 해상 패권은 전부 아테네가 가졌는데 배도 없는 스파르타가 어떻게 뭘 도와준다는 건지, 게다가 스파르타와 어떤 협약이나 동맹도 맺지 않고 말이죠. 외교의 실패로 결국 멜로스는 남자는 전부 죽고 여자는 전부 노예가 되죠. 힘과 대안이 없는 중립이 어떤 결과를 부르는지 정확히 보여주는 예입니다. 다음으로는 벨기에의 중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후 중립을 지키던 벨기에에 위기가 다가옵니다. 히틀러의 독일이 몰려오고 있었죠. 독일이 프랑스를 치려 하니까 독일과 프랑스 전 국경에 프랑스군이 마지노선을 구축하고 참호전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쪽으로 가면 독일군은 엄청난 피해를 감수해야 했죠. 그래서 독일은 생각하죠. 그럼 난 저지대의 평평한 지역에 마지노선이 없는 벨기에 쪽으로 갈래. 벨기에는 중립국인데 말이죠. 독일이 말하죠. 난 그런 거 몰라. 이기면 그것이 법이 되니까 쉬운 길로 가는 거죠. 벨기에가 함락당하고 이 때문에 덩케르크의 삼십만 영국군이 고립되고 프랑스도 곧 점령당하죠. 이번 역사를 본다면 중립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중립국 할 때 스위스를 제일 많이 떠올리는데요. 스위스는 알프스산에 둘러싸여서 마음만 먹으면 산봉우리 몇 개 무너뜨려서 길 막고 자기들끼리 살 수 있는 고립화 전략을 할 수 있는 동네죠. 또 유럽에서 유일하게 폭격기 사단이 있고 집집마다 총이 있을 정도니까 스위스를 건드리면 얻을 게 별로 없죠. 그러니 중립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조선의 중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학운동 이후 일본군과 청군은 조선에 머무르면서 조선의 지배 야욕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본의 선제 공격으로 청일전쟁이 발발하죠. 청군을 끌어들인 게 조선 조정이니까 맘속으로는 청군 이겨라를 외쳤지만 그냥 힘이 없으니 중립을 지켰죠. 청일의 전쟁인데 전쟁터는 조선입니다. 나라를 쑥밭으로 만들고 있는데 조선 조정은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죠. 우린 중립인데. 강대국들이 말하죠. 그럼 네 땅에서 전쟁할 테니까 중립적으로 지켜봐. 뭐 이런 식이죠. 다음은 러일전쟁. 러시아가 패권국 영국에 대항해서 부동항을 찾아 내려오자 그 길목을 영국이 막고 식민지를 건설하면서 그레이트 게임을 하고 있었죠. 연해주를 먹은 러시아는 조선의 부동항을 노리면서 조선을 노리게 되죠. 근데 이때 외놈들이 을미사변을 일으킵니다. 민비를 시해하고 고종까지 겁박하니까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가는 사건, 즉 아관파천이 발생하죠. 우리를 노리는 나라의 공사관에 몸을 의탁한 거죠. 그렇게 의지했는데 영국과 미국이 강력히 밀어준 일본이 러시아를 이기죠. 물론 전쟁터는 조선이고요. 러시아가 패하자 조선은 일본의 독점적 야욕에 식민지가 돼버리죠. 만약 우리가 갑신정변을 성공하고 러시아를 막기 위해 영국과 미국의 편에 섰다면 일본과 같은 지원을 영국과 미국으로부터 받고 우리 또한 일본과 같은 강국의 반열에 오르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럼 현재의 국제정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은 일대일로란 미국에 대항하는 새로운 무역 루트를 건설하며 미국의 패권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일대일로를 살펴보면 돈을 중국이 해당 국가에 빌려주면서 중국 돈이니까 중국 회사 쓰고 중국인 쓰고 그리고 같이 들어간 중국인들이 장사도 좀 할게 뭐 이런 식이죠. 자원과 시설도 중국이 개발했으니 중국 거, 빚 못 갚으면 이거저거 다 중국 거. 그런데 일대일로는 미국에 대항해 중국만을 위해 만든 것인데 왜 후진국들이 모든 걸 다 빼앗겨야 되는지 참 도둑이 따로 없죠. 반면 아시아의 친미 국가들을 보면 일본, 한국, 대만, 싱가포르는 선진국이고 인도와 베트남의 경제는 우길승천 중이죠. 자유시장 경제를 근본으로 삼는 동맹국가들이 잘 살고 공산 독재와 함께하는 나라는 못 사는 거, 이거 구소련이 있었던 냉전의 교훈이 그대로 재현되는 중이죠.
미국, 중국 누구 편에 설래? 이 물음은 같이 잘 살래? 아님 나 혼자만 잘 살 테니 니들 거 다 내놔. 이 질문이랑 같은 거죠. 어떤 편에 서실래요? 감사합니다.